욕실 필수템인 때타올, 바구니, 브러쉬를 리뷰합니다. 때밀기 꿀팁과 올유리빙 제품을 소개합니다. 욕실 청결을 위한 필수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올유리빙 타원대야 수납바구니 대형 2개, 파스텔그린. 부드러운 색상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욕실을 화사하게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용적인 목욕, 샤워용품을 부담없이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럽고 시원한 샤워를 위한 특별한 기회. 호아인터 때타올 때장갑 세트가 60% 할인된 9,990원에 묵은 때를 시원하게 밀어내고 상쾌함을 느껴보세요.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골드릭 욕실 샤워 바구니 G9 화이트가 놀라운 할인율로 쾌적한 욕실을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7% 할인된 9,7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원가 18,500원이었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상쾌한 목욕 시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정상아이앤 핸들 바디브러쉬 세트가 당신의 피부를 부드럽고 깨끗하게 가꿔줍니다. 편리한 셀프 때밀이 봉과 넉넉한 리필 구성으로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엘체 이태리 때타올 9개 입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시원하게 피부를 가꿔주는 때타올을 22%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산뜻한 목욕 시간.